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식스센스에서 비주얼과 청순미와 귀여움 한도 초과와 막내를 맡고 있는 미주입니다. 오, 그리고 여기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식스센스 메인 연출을 맡고 있는 정철민 PD입니다.
오! <laughs> 아니, 저 소식 들은 거 있어요. tvN 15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저희가 다양한 능력치 중에서 웃음 전파력을 저희가 뽑혔대요.
그렇군요.
너무 반응이 별로 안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
다시 할게요. 저희가 tvN 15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좀 다양한 능력치 중에 저희가 웃음 능력치, 웃음 능력자?
네. 웃음 전파력.
웃음 전파력, <laughs> 웃음 전파력으로 뽑혔대요. 우리 식스센스가.
자, 오늘 식스센스 명장면들을 rewind 해보면서 우리 식스센스 멤버들이 얼마나 웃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뽑는 거 맞나요?
네. 아니, PD님. 아, PD님이 이렇게 진행을 좀 서툴게 하시면.
어차피 편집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진짜 많잖아요, 영상. 어! 남매케미!
옥천 여신은 어때요? 옥천 여신.
옥천 여신이 봤을 때 제작진 입장에서 생각해봤어요.
야, 이런 걸 부끄러워하질 않는구나. <laughs> 옥천 여신을 부끄러워하질 않아.
너무 자랑스러운 별명이니까요.
네.
봤을 때 내가 정철민이었다.
뒤통수 납작하다 얘.
정철민이었다.
뒤통수 납작하다 얘.
카메라 감독님이 인상 쓰셔.
내가 혹시나 해서 묻는데 헤어 디자이너께서 밀대로 밀었니? 밀대로 밀었니?
<laughs> 네, 진짜 열받는 건 재석 오빠가 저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잘라주는 거야?
So sweet이다.
여친한테 인기 많겠다.
여자친구 있어요?
있지.
있어요? <laughs> 진짜.
<laughs> 저 진심이었지, 저거.
너무 진심이었어. 나는 근데 식스센스 촬영할 때 매 진심이야. <laughs>
약간 이제 등치 좀 좋은 사람 나면 저렇게 좋아하더라고, 항상 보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그럼 광희 때 왜 그랬어?
그때그때.
근데 둘이 너무 비슷한 <laughs> 성격이어서 뭐 어떤 성격인지 말 안 할게요. <laughs> 똑같은 성격은 맞아요.
좋은 성격이라는 얘기죠.
좋은 성격입니다. 따뜻하고 어떤 자기 울타리 확실하고 맺고 끄는 분명한 어떤 그런 성격인데 비슷해서 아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이거 곤란해요. 질문 곤란해요.
위험한 질문입니다.
<laughs> 굉장히 위험한 질문, 막내한테 위험한 질문이에요.
예. 아, 저한테도 굉장히 위험한 질문입니다.
<laughs> 정말 시즌3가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자, 볼까요?
굉장하시.
<laughs> 이거 괜찮나? 음란마귀라고.
아, 그거 저 궁금하긴 해요. <laughs> 아, 본인 같은 거 뽑아가지고 뽑으셨어요.
하필 뽑아도 또 이런 걸 제가. <laughs> 또 오해 소지가 큰 발언을.
<laughs>
하나, 둘, 셋, 고! 아, 얘기 못했어.
가슴 하려 그랬는데. 와, 진짜 어리다.
저 때 더 어렸지.
제발 좀 미주야.
상엽 오빠.
첫째 게스트 때.
가슴 얘기 했잖아.
저때 오빠 재밌었는데, 그죠?
그치. 1회 게스트로 딱이었어, 저때.
죄송한데 여기는 남자 게스트가 오면 안 되는 곳이에요. 여기 진짜 연인들이 많이 오시겠네.
그리고 술 한잔 하고 이제 운전하기 힘들니까 대리기사님들도 오시기 좀 힘들고 외져서.
몰라. 약간 뭐
언니가 설레는 멘트를 잘해.
소민이 감성적이잖아. <laughs> 그치, 27대.
팩폭이.
나도 여기 갓난애기. 언니도 그렇죠. 어디가 여기가?
나랑 나 많이 당황했지, 저때.
이렇게 진짜 만지진 않잖아. 깜짝 놀랐네. 들어와가지고.
언니 익숙해져요. 우리 같이 있으면.
진짜 만지는 거야.
언니 만져도 상관없죠.
난 괜찮아. 난 그냥 여기가 애기야.
<laughs> 근데 아무렇지 않아요, 우리.
싫은 척은 하지 마.
내가 좋아하는 것도 웃겨.
<laughs> 그 맞는 말이야.
그치.
아, 진짜 웃긴다.
아니, 이것도 웃기냐. 그렇다고 어떻게 리액션을 하냐고.
것도 웃기고. 사실은 요즘 예능에서 그런 게 좀 조심스러운 소재긴 한데 방송에 못 낸 부분도 좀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는데 방송에 안 나온 거 진짜 많았어요. 아, 먹방!
먹방 우리 진짜 많이 먹었지.
먹방이지. 진짜 많이 먹었더라고요, 저희.
이거 먹기가 너무.
오빠! Oh my God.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면 환자,
귀여워. 면 환자.
면 환자.
근데 우리 멤버가 다 잘 먹어.
맞아.
되게 쫀득쫀득해.
모밀인데.
아, 먹고 싶다, 저거.
야, 면발 예술이다.
저때도 우리 많이 먹었는데 세 번째 집에서도 맛있게 먹었어.
맞아. 그러니까 항상 다 맛있어서 세 번째 집에 가도 계속 먹어.
먹게 돼. 맞아.
자, 어디 한번 먹어.
와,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 건강한 맛.
와, 이거 진짜 맛있었어. 국물이 엄청.
근데 보다 보니까 시즌 1 때보다 시즌 2 때 네가 좀 더 예뻐지긴 했구나.
오빠들만 다 똑같은데?
진짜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그러네.
뭐야?
여기 그때 가짜집 석찬이 형이 만들었던.
와, 여기도 진짜 맛있었어.
진짜 회심의 역작이었는데 짜파구리는 진짜.
아, 진짜 맛있었어. 아니, 어떻게 이게 만들지? 그러니까 만드는 것도 너무 신기해.
영혼을 갈아넣지 매번 만들 때마다.
헉! 이거 뭐야? 이랬던 거는 냉짜장이었어요. 저희 모두가 이거 팔아야 된다. 이거는 무조건 다시 이거는 시장에 나와야 된다. 라고 저희 모두가 얘기했던 메뉴였어요. 냉짜장 너무 맛있었어요.
냉짜장은 좀 비하가 있어요. 그게 실제로 그거를 만들고 싶은데 냉짜장을 안 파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너무 어려운 과정이라. 그래서 이제 제일제당까지 가서 거기 푸드팀하고 회의를 했는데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원래 거기도 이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게 그 냉짜장을 곧 출시하려고 하니까 이제 PP를 녹였나 보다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막상 반응이 좋으니까 이제 오히려 역으로 <laughs> 개발팀에서 출시 한번 해볼까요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맛있긴 했어요.
진짜 맛있었어.
진짜 같은 가짜.
진짜 같은 가짜. 저기는 아무도 못 맞추지 않았어. 아, 소민 언니만 맞추고 다 틀렸어.
그치, 소민이만 맞췄지.
여긴 진짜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왜 틀렸지, 진짜?
여기도 잘 꾸몄고 두 번째 그 라면 봉지 수집가 분께서 실수가 많으셨어.
아, 맞다, 맞다.
그래서 많이 헷갈렸지.
아, 그때 왜 틀렸지? 아, 대박이다. 왜 틀렸지?
근데 뭐 사실 아깝다고 하기 네가 그렇게 많이 맞춘 편은 아니잖아, 사실. <laughs>
<laughs> 맞아. 그건 맞는데, 아, 저거를 의심을 안 한 게 너무 열받아.
이게 사실은 화면에 보는 것보다 우리는 현장에서 냄새도 중요하니까 저기 막 새 인테리어 냄새 날까 봐 아로마 향 피우고 막 난리 쳤던 기억이 나네, 저기 보니까.
맞아. 아, 난 여기는 아예 생각도 안 했어. 너무 잘, 진짜처럼 잘 만들었어.
여기 모두 드림작 같은데?
와. 화장실도 해.
그치. 화장실도 다 해놓지.
와이파이도 설치하고.
그런 것도 하죠. 나라 누나는 100% 계산대를 찍어볼 거야. 미주는 100% 서랍을 열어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함정도 많이 파지, 사실은.
난 그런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항상 서랍을 열었네. <laughs> 오늘 인터뷰 지금 실수하시고 있네.
왜요?
나 알았잖아요, 지금. 나 이제부터 나 시즌 3 때는 나 그냥 내가 원래 하던 그대로 안 할 거예요.
그럼 난 또 그걸 역이용하겠지.
근데 내가 이거 말한 건 또 실수한 거야.
그런 거지.
<laughs> 열받아.
<laughs> 이렇게 순수하고 착한 아이들.
그래서 은어밥이요. 은어밥이 충격적인 게 맛이 기가 막혔어요. <laughs> 진짜. 그러니까 어떻게 맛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했는지도 모르겠어. 아, 진짜 그래서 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주얼이 왜 이러지? 그리고 여기 막 연예인분들 사인 있고 막 다 이래요. 다 쇼크야. 맛을 봤어. 진짜야, 여긴 진짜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민이가 끝나고 나서 진짜로 확신하고 한 번 더 올 거라고 명함 받아야겠다고 그랬었어.
진짜 맛있었거든요. 러브라인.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30대부터 들어온 때문에 많은 방향성이 바뀌는 거거든요. 2024년쯤 고민해 보시면 돼요. 예, 남자, 예.
아, 뭐야.
언니 진지, 언니 진심.
나는 언제가 나랑 결혼할 줄 알았거든.
저때 다 놀랐지, 우리.
나랑 결혼할 줄 알았거든.
진짜. 다 깜짝 놀랐어.
너 상엽 오빠 좋아해?
내 스타일이야.
와. 여기가 좋아하네.
이게 무슨 예능이 이래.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 받아.
<laughs>
진짜 여기서 나올 줄 몰랐어, 러브라인이.
나도.
아, 오!
근데 상엽이 또 가정적이잖아.
맞아요. 또 저렇게 하는 거 좋아하신다고. 둘이 뭐야?
나도 애 나고 싶어. 나도 애 나고 싶어. 나도 애 나고 싶어.
저렇게 저돌적이어야 되는구나. 또 배워야겠어. 근데 제가 연예인 중에 이상형이 없어요.
근데 그런 거 치곤 뭐 촬영 전날 전화 와서 어때요?
말로는 있어요.
저 이번에 시집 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희극인.
희극인.
네. 이건 완전 미주 얘기인데?
아. <laughs> 아유, 반갑다.
<laughs>
<laughs> 반가워요.
그러게. 아주 샤이하셨지, 종혁군.
잘 지내시나? 아니, 왜 자발적으로 나오셨지? 아.
네가 좀 신기했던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에요.
어렵다.
미주, 미주.
나는 네가 정말 저때 프로라고 생각했어.
<laughs>
처럼처럼. 처럼처럼.
얘가 잘하는 거야. 어.
잘한다. 너 잘한다.
미주가 잘해.
미주. 미주. 안 해본 건 아니에요. <laughs>
미주가 천생의 희극인인 게 뱀 흉내 냈을 때는 제가 웬만하면 그런 말 안 하는데 미주야 제발이라고 말을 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맞아.
미주야 제발. 미주야 제발.
너무 고맙죠, 사실은. 제 입에서 미주야 제발 나왔다는 건 어떻게 보면 극찬일 수도 있는 어쨌든 <laughs> 대단한 친구다.
솔직히 야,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 라는 말보다 요즘에 너 왜 이렇게 요즘 웃기냐? 이 말이 더 기분 좋더라고요. <laughs> 나도 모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가 이제 희극인의 길로 완전 들어섰다는 거야.
<laughs> 그냥 행복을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렇지. 뭐 이런 말하면 미주 옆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제 눈에는 어떤 아이돌보다 제일 예쁜 아이돌입니다.
어머.
네. 괜찮았어? 괜찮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은 멘트였어.
괜찮았어?
아, 네. 안녕하십니까. 미주입니다.
일단 노선을 정해. 아이돌 버전으로 갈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노선을 정해.
식센 미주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를 너무 <laughs> 좋아해 주시고 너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그 사랑을 받고 더 자존감이 높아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웃음을 드릴 수 있는 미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스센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정철민, 철 좀 들어봐 이 녀석아. <laughs> 미안하당. <laughs> 미안하당. 네. <laughs>
미국에서 <laughs>
미국이 갑자기 왜 나와?
고모가 연락이 왔습니다.
주.
준아 좀 봐도.